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업무 보고는 지난주 경제혁신 1에 이어서 오늘 경제혁신 2 분야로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을 통한 성장 동력 확충을 주제로 해서 7개 부처가 합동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합동 보고의 취지대로 부처 간의 긴밀한 소통과 협업을 통해서 정책 추진 시너지를 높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정부는 창조경제 전략을 바탕으로 역동적인 혁신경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창조경제 생태계 조성을 위한 각종 플랫폼 구축과 함께 벤처 창업제도 개선에 총력을 기울여 왔고 그 성과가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전국의 17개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는 작년 말까지 1,100여 개 중소벤처기업을 지원해서 1,300억 원에 달하는 투자를 유치하고 300여 명을 신규로 채용하는 구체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에 개소한 문화창조벤처단지에는 90여 개 문화 콘텐츠 창업기업이 입주해 있고 문화창조융합센터, 문화창조 아카데미를 통한 콘텐츠 제작과 수출, 투자 유치 지원도 본 궤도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작년 창업기업이 3만 개를 돌파하면서 신규 벤처 투자가 사상 최대인 2조 1천억 원에 달하고 따라서 제2의 창업붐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사우디와 브라질의 혁신센터 모델이 수출되고 OECD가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혁신국가로 평가를 하는 등 국제사회도 창조경제를 새로운 경제성장 모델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동안 만들어온 창조경제의 틀과 기반 위에서 본격적으로 새로운 시장, 새로운 산업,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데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를 새로운 아이디어와 신기술이 부가가치로 이어지는 역동적인 혁신 경제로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은 우리의 경제 재도약을 이끄는 성장 엔진이자 두 날개입니다. 창조경제는 무엇보다 지역 혁신과 발전의 핵심 전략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해야 하겠습니다. 지역 특성에 맞는 전략 산업을 육성해서 지역 발전을 견인하면서 지역 인재에게 좋은 일자리를 많이 제공해야 합니다.
17개 혁신센터에 설치가 될 고용존이 중심이 돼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 인재와 수요 기업에 매칭을 하면서 청년 고용 문제 해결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혁신센터와 전담 기업이 적극 참여해서 각 지역의 전략산업 육성 계획을 마련하고 규제 프리존을 활용한 시범, 실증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지역마다 자생적인 창조경제 생태계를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또 좁은 국내 시장에 안주하지 말고 우리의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서 해외 투자도 유치하고 수출 계약도 하는 그런 성과가 많이 나와야 합니다. 올해 초에 개소할 판교 스타트업 캠퍼스를 시작으로 혁신센터를 중심으로 창업, 혁신 지원 역량과 자원을 모두 결집해서 글로벌 창업 혁신의 거점으로 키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한류로 불리는 문화산업을 통해 제조, 의료, 교육 등 다른 산업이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이제는 문화가 다른 산업과 융합해서 매력적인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정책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올해 본격적으로 가동하는 문화창조 벤처단지와 문화창조 아카데미를 내실 있게 운영을 해서 청년 일자리 창출 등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문체부는 관계부처와 협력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기를 바랍니다. 또한 올해는 3년간의 한국 방문의 해가 시작되는 해이자 한중 정상이 합의한 중국인의 한국 관광의 해인데 매력적인 컨텐츠 개발과 또 관광객들의 불만을 낳는 이런 사항들을 잘 개선해서 다시 찾고 싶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야 하겠습니다. 창조 경제와 문화 융성이 경제 재도약을 이끌 성장 엔진이라면 금융개혁은 그 성장 엔진의 동력을 제공하는 혁신의 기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 바이오 헬스, 관광, 방송통신을 비롯한 신성장 유망 서비스업에 대한 정책 금융을 집중해서 지원을 하고 기술 금융을 대출에서 투자 중심으로 확대해서 우수한 스타트업의 창업과 성장을 촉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크라우드 펀딩이라든가 인터넷 전문은행, 개인 종합자산 관리 계좌 등 올해 시행될 핵심 개혁 과제들이 차질 없이 출범해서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기를 바랍니다. 국민들이 금융개혁으로 정말 삶이 윤택해지고 편리해졌다 하고 느끼실 수 있도록 관계부처에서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성장 동력 창출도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성장 동력 창출을 가속화하기 위해서는 연구개발 효율화와 함께 분야별 성장 동력 창출에 나서야 합니다. 10년, 20년 후를 내다보는 선제적 R&D 투자를 통해서 세계 최고의 신기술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민간의 역량이 높은 수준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민간에 맡길 것은 과감하게 민간에 맡기고 정부는 원천 기술 또 재난, 안보 분야와 같이 민간이 투자를 꺼리거나 소홀히 할 수 있는 분야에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지원할 것은 지속적으로 충실히 지원하되 불필요한 간섭은 획기적으로 줄여나가기를 바랍니다. 산업 분야별로 성장 동력을 창출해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ICT 산업 분야에서는 정보통신기술 1등 국가의 장점을 살려서 기술과 산업의 융합을 촉진하고 혁신을 확산시키는 핵심 역할을 수행해 주기를 바랍니다. 관련 부처는 1인 미디어 기업을 포함해서 사물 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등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에 바탕을 둔 기업들이 언제든지 시장에 진입하고 경쟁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지속적으로 정비해야 합니다. 아울러 5G, UHD 같은 차세대 방송통신 네트워크를 조기에 구축해서 새로운 서비스와 컨텐츠 시장이 생겨날 수 있는 최적의 인프라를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바이오 헬스 산업의 경우 지난해 의료 해외 진출법이 통과가 돼서 의료 서비스 산업을 수출할 수 있는 그런 법 제도적 기반이 마련된 만큼 올해는 그 성과를 확실하게 창출해야 합니다. 지난해 외국 글로벌 제약사의 대규모 기술 수출을 한 사례에서 보듯이 바이오 헬스 분야는 우리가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보다 과감하게 뛰어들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민관 협력 모델을 구축해서 규제 개혁, 연구 개발, 인력 양성 등 각자의 역할을 통해서 시너지를 내고 새로운 미래 먹거리와 국부 창출을 선도해 가야 하겠습니다.
기업의 신산업 진출 지원에도 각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선진국들은 제조업 혁신을 위해서 산업 체질 개선에 노력하고 있고 중국과는 기술 격차가 좁혀지면서 우리 제조업의 글로벌 경쟁 여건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 속도가 빨라지고 시장 여건이 급변하는 상황에서 기업이 과감하게 신산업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정부는 관련된 핵심 규제를 적극적으로 완화하고 R&D, 자금, 세제, 인력의 지원에 집중해야 합니다. 에너지 신산업, IoT, 바이오와 같은 신산업 분야에서 우리 기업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계속해서 창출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해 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올해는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반드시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동안 추진해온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잘 마무리하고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을 확실하게 뿌리 내려서 그 결실을 국민들에게 돌려드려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또다시 IMF 위기와 같은 고통의 시간을 갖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시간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들과 경제계에서 절박하게 처리할 것을 호소하는 경제 활성화법과 노동개혁법들이 하루속히 국회에서 통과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금 국회에 계류 중에 있는 테러 방지법도 우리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시급합니다. 올해 들어서만도 중동의 터키를 시작으로 아시아의 인도네시아에 이어 아프리카의 부르키나파소에 이르기까지 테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데 우리는 테러 방지를 위한 국제 정보 공유와 협력도 할 수 없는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우리 경제와 커지고 있는 테러 위협을 극복하고자 경제단체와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민생구하기 입법 촉구 1000만인 서명운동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국민들이 그렇게 나서겠습니까? 이것은 국회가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니까 국민들이 나서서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 국회가 국민들로부터 아예 외면당하는 이런 절박한 상황까지 가지 않기를 바라고 부디 국민들과 경제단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서 최대한 빨리 입법 문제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국민들과 함께 서명운동에 동참할 것입니다.
여기 모인 각 부처 여러분의 의무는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고 미래 30년 성장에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의 저력을 믿고 여러분의 의지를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